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샌디스크 USB 3.0 플레어 플래시 드라이브는 작고 가벼워 휴대성 뛰어나고 빠른 전송 속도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속 케이스로 내구성도 좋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다양한 용량 옵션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USB 3.1 Flash Drive BAR Plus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256GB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최적의 제품입니다. 빠른 전송 속도와 터프한 내구성 덕분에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USB 3.0 고속 플래시 메모리 디스크 2TB는 대용량과 빠른 전송 속도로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해요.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우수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플레이고 USB 메모리 P50은 64GB의 넉넉한 용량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과 뛰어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휴대가 용이하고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많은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플레이고 USB 메모리 P50은 128GB 용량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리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난 제품입니다. 저장 공간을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